저는 스물다섯 살 여자입니다. 일 년 전 끔찍한 실수로 인생이 송두리째 무너졌어요. 복학 후 첫 학기, 군대 동기였던 A와 술자리에서 만났죠. A는 남자친구가 있었지만 그녀의 남자친구 험담을 하며 점점 가까워졌어요. 생일 파티 후 추위에 떨던 저를 A가 껴안았어요. 그 순간 제 안에 짐승 같은 욕망이 폭발했습니다. 공원 벤치에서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키스를 했어요. 그날 밤 A의 자취방에서 우리는 A의 남자친구가 전역하면서 우리의 관계는 끝났죠. 하지만 그녀와의 추억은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았습니다. 일 년 후 동기 모임이 사라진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. A가 제가 그녀와의 관계를 다른 사람들에게 말했다고 소문을 냈더라고요. 몇몇 동기들은 저를 완전히 외면했어요. 가장 친했던 친구마저. 그때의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. 졸업 후 A에게 연락이 왔어요. 괜찮냐고 걱정된다고 하지만 저는 그냥 무시했어요. 나중에야 그녀의 근황을 알게 됐어요. 남자친구와 헤어졌다고 하지만 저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었죠. 그녀와의 일은 무덤까지 가져갈 수 있었던 일인데.